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클릭 한 번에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대출금리를 무려 팔 퍼센트를 낮췄습니다. 어, 사실 상담을 하다 보면 안타까운 경우가 많은데요. 좋은 제도 또 좋은 기회가 있는데도 바쁘셔서 또 미처 몰라서 안타깝게 비싼 대출이자를 쓰는 분이 생각보다 엄청 많으십니다. 오늘 클릭 한 번으로 대출금리 팔 퍼센트 낮춘 사례를 보면서 여러분 쓰고 계신 대출을 낮춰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클릭 한 번에 대출금리 팔 퍼센트를 낮췄는데요. 핀테크 대환대출 서비스 주목금리 비교해서 대출상품 추천 금리 인하 요구권 진단하고 대안신용평가 모델 활용해서 은행권에서 대출금리를 팔 퍼센트나 낮췄다는 기사인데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금리 인하 요구권 얼마나 쓰고 계십니까? 요 금리 인하 요구권을 잘 활용하면 지금 내가 쓰는 대출금리를 대폭 낮출 수가 있고요. 또 은행권에서 대환대출이라고 쉽게 말하면 갈아타기 대출이 가능합니다. 지금 쓰는 대출이 이자가 좀 비싸다면 여기저기 알아보시고 훨씬 싼 금리로 대환대출 갈아탈 수가 있습니다. 더 좋은 조건으로 갈아탈 수가 있는데요. 신문기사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을 보고 계신데요. 핀테크 자산관리 앱의 대환대출 서비스, 그리고 약진하고 있는 케이뱅크, 기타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회사원 A씨는 핀테크 플랫폼을 통해 최근 육 개월 사이 세 차례나 대출을 갈아탔는데요. 지난해 칠월 연 십팔 점 일 퍼센트에 칠백오십만 원을 장기 카드 대출로 받았는데 시월 대출금리 비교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저축은행에서 더 낮은 금리로 대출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 금리를 십오 점 구칠 퍼센트까지 낮췄는데요. 올해 이월에는 신용점수 상승으로 연 이율 십 퍼센트, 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다른 저축은행 비대면 상품을 찾아 대출 갈아타기에 성공했습니다. 육 개월 만에 연이율 십팔 점 일 퍼센트에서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며 대출 한도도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인데요. 가계대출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가운데 금리나 한도 등 조건이 좋은 쪽으로 대출을 갈아타는 사람들이 부쩍 늘면서 이런 틈새 시장을 노린 핀테크 업체가 실수요자 눈높이에 맞춰 다양한 서비스를 내놓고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은 클릭 한 번으로 대출 이자를 낮출 수 있다는 점인데요. 자세히 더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대출을 갈아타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이 대출금리 비교 앱인데요. 금융위원회가 이천십구 년 대출상품 비교 플랫폼을 혁신금융 서비스로 지정한 뒤 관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대출금리 비교 앱을 통하여 다양한 금융회사 대출 상품 가운데 소비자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조건을 한 번에 확인하고 어, 앱을 통해서 다양한 금융회사 대출 어, 상품을 확인한 뒤에 실제 대출 신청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대출을 받은 후라도 신용점수가 바뀌면 금리나 대출 한도가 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수시로 갈아탈 만한 대출 상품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삼월 사일 대출중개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금융 핀테크 플랫폼 판다에 따르면 판다를 통한 전체 대출 가운데 대환을 목적으로 한 대출 실행 금액은 전체 중 약 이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말했는데요. 대환 목적의 대출 평균 금리는 약 십삼 점 칠 퍼센트로 중금리 대출 수준입니다. 팀윙크가 운영하는 핀테크 플랫폼 알다는 중저신용자에 특화한 신용자산관리 앱인데요. 신용점수 올리기, 금리 인하 요구권 진단, 맞춤 대출 찾기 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알다를 시-, 이용하면 복잡한 서류 제출 없이 여러 금융사의 확정금리와 한도 조건을 비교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비식별 정보만으로 심사해서 개인정보 유출 걱정도 없습니다. 별도 비용 없이 신용점수 가점 정보만 신용평가사에 직접 전송해 개인 신용도를 올릴 수 있으며 금리 인하 요구권 사용 가능 여부도 진단해줘서 대출이자 비용을 크게 낮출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한국금융솔루션이 운영하는 대출 비교 플랫폼 핀셋엔은 다양한 평가 항목을 심사에 도입해 대안신용평가 모델을 구축하고 금리 인하 가능 여부를 판단하는데요. 최근 메디데이터와 업무 협약을 맺고 건강 데이터를 신용평가 항목에 도입하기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핀셋엔은 각 금융사의 예적금 금리를 비교 공시하고 제휴금융상품을 선보이고도 있는데요. 은행권 대환대출 시장에서는 인터넷은행 K뱅크가 선방하고 있습니다. K뱅크가 지난해 팔월 처음 출시한 백 퍼센트 비대면 아파트 담보대출 규모는 지난 이월 말 기준 사천이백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상품은 대환대출 시 최대한도 십억 원에 한해 최저금리 연 일 점 팔오 퍼센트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게 장점인데요. 우리은행과 엔에이치농협은행이 지난해 팔월 출시한 신용대출 대환 상품인 우리 원하는 신용직장인 대출과 엔에이치로 바꿈 대출은 이월 말 기준 대출 잔액이 각각 천오백억 원과 삼백칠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클릭 한 번으로 간단하게 대출 비교 앱을, 어, 활용을 해서 대출 금리를, 어, 무려 십 퍼센트 이상 낮춘 사례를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누구나 가능하고요. 어, 이것 외에도, 어, 새희망 홀씨 대출 등 금융권에서도 대출 금리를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낮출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드시 활용하셔서 손해볼 일 없으니까 대출금리를 단 일 퍼센트라도 낮춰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